예. 한 번도 안 먹어봤네. 예, 고추장 찌개면이에요. 고추장 찌개면. 면 투하하고, 저는 여기 부시래기 남은 거를 넣는 스타일이에요. 예, 부시래기 남은 거 넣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네요. 요거는 건더기, 요거는 양념 분말, 요거는 고추장 양념 소스, 요건 마지막에 하고, 요 두 가지는 지금 바로 넣습니다. 이번에 삼십일일 날도 새우튀김 많이 해줄게.
삼십일 날.
음, 금요일날 다 정식 모임 얘기했잖아 미리. 여기 코딱지만한 게 있는데 여기 고기네, 삼겹살처럼. 근데 느낌이 씹어보니까 어떤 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콩고기 느낌이야. 콩고기.
아, 그 콩고기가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느낌 콩고기야, 콩고기. 다 콩고기 알죠?
콩고.
예, 그 채식 뷔페 가면 고기 있잖아. 저는 그거 안 먹어요.
맞아요.
<laughs> 안 먹어.
그렇게 얘기했죠. 저희 가게 이름 중에 짬뽕 빨아서 빌딩 산다고
음.
독특한 이름인데.
모든 게 불가능해 불가능해 안돼 안돼가 아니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이런 마음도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오늘도 사장님은 소맥을 말아 드시네요.
음, 이거 딱 두 잔 하면 되고 털고 오늘 방, 방종하게 같이 나가자. 음.
소맥으로 그냥.
예, 얼른 저 한 시간 반 정도 방송했는데요. 오늘 월요일날 예, 바짝바짝 한 잔 먹고. 면발이 칼국수 면발이야.
네, 칼국수예요, 맞아요.
우동면보다 좀 칼국수 면발, 우동보다 칼국수 음, 면발이
칼, 칼국수. 그 멸치 칼국수 있죠. 딱 그 면발이에요, 사장님, 여러분들.
그 좀 약간 가늘한 칼국수면.
맛있어요, 멸치 칼국수. 맞아요.
예. 자, 한 잔 털겠습니다. 같이 가죠. 예. 성렬이는 물 한 잔 마실게요. 술 안 마시는데 그거 물 따로 거야, 안 마신 거야. 자, 갑니다.
아, 그래요?
원, 투, 쓰리, 털어! 건배 한번 할까? 삐리빠라 뽕.
아유, 우리 사장님은 술을 어.
개 이만입니까?
아, 내일 면접을 보러 가야 돼서요. 네.
내일 면접 본대요, 내일.
예, 세 시 점심때 면접이 있어갖고요.
대표사님 털어 고맙습니다.
오늘 술은 좀 못 먹네요. 죄송하네요. 원래 먹었을 텐데 면접을 보러 가게 돼가지고.
일월 삼십일 날 많이 먹을 거예요.
네, 그럴 것 같네요.
음. 그날은 약속을 좀 미리 좀 빼줘, 성민아.
예, 얘기를 해놔야겠네.
음, 그러니까 뭐 있으면 낮에 일 본다면 저녁만. 낮엔 이 일 보고 저녁 때.
저녁 때만.
음.
낮에는 아, 저 때도 뭐 하면.
아니 좀 일찍 와서 나랑 좀 그날 같이 있고 하면서 좀 준비하고 도와주던지.
음,
우리 다 함께 하시는 분들 오는 자리니까 내가 혼자 준비하려면 조금 복잡해서 같이 좀 도와주고.
그렇죠. 요리라도 해야 되나요? <laughs>
아니 요리보다. 예. 야, 섭섭형이 너 얼마나 기다렸는데.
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 타이거즈는 안 기다린 것 같아.
타이거 형은 저만 미워하는 것 같아요, 은근히.
여기 국물이 이렇게 딱 얼마 안 나올 때 요때 엔딩 밥 한 숟갈 있으면 끝나는겨.
아니, 우동 같은.